됐다. 어, 엄마가 케이크 자를 거예요. 자, 촌농 위에서 빼면 돼요.
촌농 좀 빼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그쪽에서 해주세요. 촌농 안 빼도 되는데 그건 따로 이제, 아니, 한꺼번에 다 먹으면 어떻게 그거를. 그, 그, 많이 밥 먹어야지.
근데 얘네 밥 안 먹어서 너 그거 먹으면 안 돼요.
하나만 먹고. 자, 어, 케, 얼른 썰어주세요. 썰어보세요. 아, 하, 하이, 하이리가? 어. 이거 아직, 네. 할머, 할머니, 할아버지 한번. 그리고, 이제 할머니가 나머지는 썰게. 좋아. 저기 접시가 필요한데, 아, 할머니가 이제 해줄게. 이거 하나 가지고 한번 맛을 봅시다. 아니, 그거 너무 커. 그걸 자르자고. 자, 자 이제 꺼주세요. 맛이 어떤가 한번 해주세요. 엄마 먼저 주고, 하이, 하이리 주고, 그래. 엄마를 나중에. <laughs> 어, 엄마 주네. 이게 엄마 거라 바꿔. 응. 자, 여기. 맛이 어때요? 이게 오트밀 팬케이크 전부 좋은 걸로 해서 달지도 않으면서 위에는 사과 또, 그죠? 네.
음, 하이리 먹어.
아, 하이라 이제 꺼져. 이렇게 또 보여주고. 어.
아이스.
이쁘죠?